아, 여긴가 봐요. 아, 다 왔습니다, 권사님들. 사장님, 저희 왔습니다.
네, 어서 오십시오.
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바로 여기입니다.
네.
바로 여기입니다. 자, 우리 이게 오늘 음식점인데 여기 보니까 돼지 볼살, 저 뭐예요? 돼지 덜미? 목살인가? 뭐 여러 가지 내용들이 있는데 오늘 하여튼 사장님이 많은 것을 설명해 줄 거라고 믿습니다.
네.
믿습니다.
<laughs> 네.
<laughs> 자, 오늘 이 고기가 올라와 있는데요.
아,
야, 이건 무슨 고기예요?
돼지의 볼.
돼지의 볼.
볼. 요게 안볼이에요. 우리 안에 보시면 이 안에 빨간 볼이 요 볼이고요.
아, 여기 안볼.
요게 요 겉에, 우리 겉에 얼굴 볼이에요.
아, 그렇구나.
그래서
쓸고
요거는 볼살만이고, 요걸 보시면 볼살하고 겉에 요거는 볼항정이라고 하거든요.
볼살만. 아, 항정살.
예, 엄밀히 말하면 얘를 항정살로 팔 수는 없어요. 자, 이렇게 보시면 나가서 우리가 항정살 사시듯이 항정살하고 모양은 똑같아요.
오.
근데 자세히 보시면 좀 달라요. 이제 전문가만 아는. 그래서 얘를 볼살, 항정살이라고 그러고서 비싸게 팔면 걸려요.
오.
얘는 볼항정이라서 항상 볼살로 취급을 해서 팔아야 되는 거고요. 그래서 요렇게 해서 같이 나가면, 그렇죠.
야, 색깔이 다르네요.
한 가지 볼살을 시켰는데 살코기도 있고 기름진 고기도 있고 살코기와 기름이 같이 있는 것도 있고, 그래서 여러 가지로 맛을 볼 수가 있어요.
네. 네. 그렇죠. 맛을 경험할 수 있는.
네네, 맞습니다. 아, 고기를 좀 아시는 것 같아요.
뭐 일가견 있다고는 말할 수는 없죠.
뭐 좋다고 하는 거 보니까.
네. 우리 또 전문가가 계시니까.
<laughs> 예, 맞습니다. 요렇게 해서 접시에 담아 나가고요.
야,
네, 요거는 덜미라고 해서요.
목 덜미.
덜미예요.
아, 뒤에.
뒤에, 네, 뒷덜미입니다.
아, 주로 이게 목덜미 이렇게 앞에 얘기하는데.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보면 목살은 요 앞에 목살.
네.
그래서 손님들이 이걸 보고 처음에 목살을 보고는 아, 목살 싫어요. 그래서 아니다, 우린 특수 부위다.
아.
그러면 그때서야 뭐 그러면 이제 2인분 2인분 섞어주세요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그러면 이제 나가면 얘는 또 특이한 게 기름이 골고루 있어요. 얘는 여기엔 기름이 없고 여기엔 기름이 있고 막 이러잖아요.
여기 기름이 같이 있고.
얘는 골고루 있어서 씹는 식감이 좋아갖고 이거는 젊은 사람들이 좋아하는 고기다.
저 같은 사람들이 먹는 거군요.
예, 예, 예. <laughs> 저도 이 부분 좋아합니다.
<laughs> 권사님들 이거 좋아하시겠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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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권사님이 이 부분에서 너무 흐뭇해 하시는데요. <laughs>
아니, 굉장히 고소할 것 같아요.
네, 거기다가 요 부분이 구워 놓으면은 콜라겐이 돼갖고
네. 아.
아주 맛있어요.
그래서 우리 사장님 얼굴이 좀 그냥 콜라겐으로 듬뿍 그냥.
아, 그런가요? 저도 이걸 좋아하니까. 네.
<laughs>
그래, 이렇게 썰어서.
이렇게 한 접시. 이게 이제 몇 인분 그람으로.
네, 구람. 한번 달아보. 그렇죠. 구람으로 해서 나가요. 그렇죠.
또
이게 이제 어떻게 보면 이게
아니, 저도 저런 걸 이렇게 몇 번 해봤는데 저는 하다가 아내한테 되게 혼났어요. 하지 말라고. 잘못하면 확 들어가가지고.
그렇죠. 저도 처음엔 그랬어요.
네.
지금
근데 지금은 탁 이렇게 야.
이제 소금을 푹 집으면 안 되고 그냥 장갑에 묻혀서.
또 감이 또 있어야 되네.
네, 이렇게 해서 나중에 요거 또 저희가 숯불이에요.
네.
숯불에.
와, 드디어 숯불. 숯불 위에 아까 우리 사장님 얘기하셨던 볼살 먹고 싶어요. 빨리 거주시죠.
네. 알겠습니다.
네.
제가 맛있게 구워드릴게요.
네.
네.
아까 이게 얘기했던 이제 각자.
가짜 항정.
<laughs>
<laughs> 모르는 사람들은 이거 항정살이네? 할 정도여서.
오, 그 색깔도 비슷해요.
네네네네.
그죠?
구워놓으면 진짜 항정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그래서 저도 그게 궁금했어요. 이거를 그렇게 팔면은 걸린다 그러길래 야, 이걸 파는 사람들이 있으니까 저런 소리가 나오겠지.
예.
요거가 저쪽으로 좀 갔으면 좋겠어요.
야, 이제 막 지글지글지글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
제가 좀 볼게요. 네. 이게 노하우가 있는 게 원래는 얘를 하나하나 이렇게 꼽으면 안 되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굴러가면서
그럼요. 이 숯불은
가만히 있으면 다 타잖아요.
그렇죠. 뭐 어떤 손님은 뭐 한 번 뒤집고 두 번 뒤집고, 예, 숯불은 절대 그게 없어요.
계속 예. 계속 돌려서.
그렇죠.
근데 볼살 외에도 이 돼지고기에서 또 맛있게 먹을 만한 곳이 아까 항정살 비슷한 곳도 있지만 또 다른 곳도 있어요.
네. 아까 그 덜미살.
아, 별미? 아, 별미살.
저희가 간판에는 볼살집이라고 해놨지만 요 덜미도 또 네네네.
네. 별미. 아, 그렇구나.
이 또 아주 별미예요.
네.
요게 덜미인데요.
요게요.
네네네. 나중에 그것도 한번 구워드릴게요. 일단 볼살부터 드셔보세요.
네. 가우 막 지금 거의 이제 왔습니다.
거의 다 왔어요. 네, 다 됐어요.
거의 다 왔습니다. 내가 봐도 이제 거의 다 왔어요.
네네네네.
네. 종류별로 하나씩 먹어봐야 어떤 맛인지를 이제.
이게 지금 볼살 한 가지예요. 한 가지인데 여러 가지가 있는 것처럼 모듬 같잖아요.
그런 거요?
응. 오리지널 살코기도 있고 오리지널 그냥 요렇게 같이 붙어 있는 거 아니면 가짜 항정살 같은 거.
항정살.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자. 와.
드세요. 예.
이건 처음 먹어보니까.
네네, 맞아요, 맞아요. 이 숯불이라서 그게 좋아요.
숯불이라서
예.
가짜 항정살 아니 진짜 항정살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고기를 모르시는 분들은 다
진짜 항정살 같아요. 너무 맛있어요.
항정살. 네, 맞아요.
야, 이렇게 맛있으니까 사람들이 맛있게 먹으면 기분이 어떠세요?
네. 먹으면서 반응이 막, 막 이래요. 진짜 손님들이 그러거든요.
<laughs> 이렇게 해요.
그러니까 여러 번 오신 분들은 상관이 없는데 진짜 처음 오신 분들은 다 리액션이 똑같아요.
네. 근데 너무 맛있. 음?
막 이러면서 사장님 정말 맛있어요.
<laughs>
막 이러면요. 그러니까 그러면 이 속에서는 아버지 주여 막 이제 이러면서 진짜 감사하죠.
기분 좋죠.
저는 감사해요. 내가 혼자 하면서 그 이득을 내가 다 가져가는 게 아니라 될 수 있으면 모든 재료를 최고로 좋은 걸로 쓰면서 제가 고객들한테 그걸로 보답을 합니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아.
그러니까 사람들이 막 여기저기 막 교회 걸어놨지. 누구 말만 따라 목걸이 두 개씩 하면서 무슨 목사 되려고 그러는 것도 아니지.
<laughs>
어떨 때 앉아갖고 막 필사하고 이러고 있으면 손님이 이제 첫 손님 딱 들어오면 왜 목사도 되려고 막 이럴 정도로 같이 장난도 하고. 그러니까 손님들이 스스로가 아, 여기 사장님은 교회 다녀, 정직해. 이제 이게 있어요.
그랬구나.
적어도 내가 예수를 믿으면서 나로 인하여 우리 하나님 예수님이 욕을 먹으면 안 돼. 응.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사실은 힘들죠. 나라고 이렇게 욱하는 게 왜 없겠어요. 그렇지만 항상 네 하면서 제가 안 하는 대신에 그 손님들이 왔던 손님이 여기 사장님 교회 다녀. 뭐 이제 이러면서. <laughs>
이렇게 CTS 뭐 동역가게 이제 붙이게 되면 이제 현판식도 하겠지만 붙이게 되면 더 많은 분들이 아, 여기 기독교 믿는 분인가 보다, 예수님 믿는 장소인가 보다라고 할 텐데 괜찮으시겠어요?
네네네. 네. 네네네네네. 저는 좋죠. 아무래도 이 동역 가게는 하나님께 순종한다라는 그런 마음이 들거든요. 담은 얼마를 동역을 한다고 이렇게 후원을 했을 때 절대 이 돈이 결코 허튼 돈이 되는 게 아니라 어디서 누군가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는 복음의 장이 될 수 있는 그런 돈이 되고 또 누군가 어려운 이웃을 도와줄 수 있는 또 돈이 되고 하니까 제가 못하고 대신에 이렇게 해서 CTS가 그 일을 해주는 거기 때문에 저는 너무 흔쾌히 더 일찍 못했던 게 저는 좀 아쉽습니다.
아멘, 아멘. 아이고.
제가 망설였던 부분에 대해서 조금 회개가 됐었어요. 생각 있으신 분들 주저하지 마시고 하십시오. 정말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이거는 하나님이 주시는 사랑이고 하나님께 순종하는 또 하나의 길입니다.
네.
네.
네. 어떠세요? 너무 좋죠?
너무 좋은데요?
너무 좋죠?
네.
야, 이제 좀 이따가 저기 나가서 현판 붙이는 부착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지막 찬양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하면서 쭉 얘기 들어보니까 나의 나 된 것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다.
하나님의 은혜. 아멘.
권사님 20년 동안 쭉 해오면서 오직 하나님 은혜로 살아오신 거 하나님이 다 아시고 위로하실 줄 믿습니다.
네. 아멘.
이 찬양으로 함께 하고 우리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있을 데 없는 자 왜 구속하여 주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잘 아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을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을 내 모든 형편 잘 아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 나는 확실히 아네. 나는 확실히 아네.
아멘.
아멘. 이곳에서 CTS 동역가게 현판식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사장님 직접 붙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여기 띄고.
네.
감사합니다. 네, 이걸 잘 맞춰야 되죠, 그죠?
그죠?
됐습니까?
끝났습니다. <laughs>
이게 붙이니까 좀 소감이 어떠세요?
뭔가를 하나 일을 저질렀구나.
<laughs>
<laughs> 하나님의 사역을 위해서 내가 뭔가 하나 또 했구나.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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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유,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붙이니까 확실히 분위기 다르고 뭔가 이렇게 이 사업체가 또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곳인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네. 네, 네. 아유, 감사합니다. 예.
여러분들도 함께 동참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 주신 마음으로 CTS 영상선교에 함께 동참해 주시면 지금 바로 연락해 주시기 바랍니다. 02-6333-1003번, 02-633-1003번으로 지금 전화 주시면 영상선교에 동참하실 수 있습니다. 사장님은 선교사입니다. 나도 선교사입니다.
나도 선교사입니다.
제가 이번에 동역 가게를 신청을 하면서 좀 빨리 했었으면 했는데 제가 조금 망설였던 부분이 지금에 와서 많은 후회가 되고 회개가 됩니다. 이제 이 동역 가게를 하면서 좀 더 많은 사람들한테 하나님의 사랑을 좀 전할 수 있고 또 이 돈들이 또 어디로 가서 선교가 되고 또 어려운 이웃을 도와줄 수 있는 그것들을 알릴 수 있는 계기도 되는 것 같고요. 신청하고 나니까 너무너무 마음이 평안하고 하나님 주시는 사랑이 더더욱 이 가게에 더더욱 많이 많이 있는 것 같아서 너무너무 감동으로 밀려옵니다. 그래서 우리 사장님들 망설이지 마시고 저처럼 주저해서 나중에 후회하지 마시고 회개하지 마시고 생각나고 마음이 두근거리시고 심장이 벌렁거리시면 신청하세요. 동역가게 너무너무 좋습니다.
CTS가 복음의 컨텐츠를 지속적으로 제작하고 열방을 향해 계속 송출해 나갈 수 있도록 매월 3만 원 이상 동역가게로 함께해 주세요. 따뜻한 사랑과 복음의 나눔이 있는 동역가게 02-6333-1003번이나 카카오톡에서 CTS를 채널 추가하시면 채팅방 메뉴에서 동역가게를 신청할 수 있습니다. 사장님도 영상 선교사가 될 수 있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여러분의 미디어 선교 후원으로 제작되었습니다. 선교는 사명, 후원은 동역. 당신도 복음을 전할 수 있습니다. 선교 후원 02-6333-1003번.